자, 볼게요, 오늘. 야. 가만히 보니까 얘가, 어? 구십 곱하기 삼이네? 이분의 파이 곱하기 삼이니까. 그럼 사인은 뭐로 바뀌어야 된다? 코사인으로 바뀌어야 돼요. 여기 이제 부호는 어떻게 붙이냐면, 이백, 항상 여기는 예각으로 놓으면 돼요. 이백칠십에다 세타 더했으니까 사사분면이지. 사사분면에서의 사인 값은 마이너스니까 이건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이면 돼요. 그 다음에, 어, 요거는 구십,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니까 이건 구십 곱하기 이네. 따라서 이건 사인은 그대로 사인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파이 플러스 세타 하면 이건 삼, 사분면이네. 삼, 사분면에서의 사인은 마이너스니까 얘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일 마이너스 사인분의 이렇게 이제 바뀐 거야. 됐죠? 그 다음 얘, 어, 여기가 이분의 파이네. 그럼 얘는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 다음 얘는 일, 사분면이니까 그냥 이건 플러스예요. 플러스. 그래서 여기는 일 플러스 코사인이, 사인이 될 거고요. 어, 여기가 파이네. 코사인은 그대로 코사인으로 가져가요. 파이 백팔십에서 예각을 빼면 이, 사분면이니까 이, 사분면에서의 코사인은 마이너스니까 얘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뭘 계산하는 얘기야? 일 마이너스 사인분의 마이너스 코사인 곱하기 일 플러스 얼마? 사인분의 마이너스 코사인 얘를 갖다 계산해 보세요. 이런 뜻이에요. 근데 요걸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플러스 코사인 제곱 얘잖아. 근데 우리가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 하면 일이니까 결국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은 얘가 코사인 제곱과 똑같아서 이 답은 얼마가 돼야 돼요? 일. 이렇게 찾는 겁니다. 됐어요? 다 기억나죠 이제? 자, 야, 이거 뭐 탁 봐도 이건 암산으로 잘 안 돼요. 자, 봐. 이런 문제 나오면 어떻게 하느냐. 이 원리죠, 이 원리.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이 하는 일이라는 원리와, 그죠? 어, 우리가 얘, 얘, 얘하고 얘하고. 자, 얘는, 얘는 뭐랑 같은 거냐면 사인, 사인 구십 빼기 일이죠? 이렇게 구십 빼기 일. 어, 여기가 구십이면 사인은 뭐로 바뀌어야 돼요? 코사인 일이랑 같은 거예요, 코사인 일. 근데 제곱이기 때문에 얘는 코사인 제곱 일이에요. 이렇게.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얘는, 얘는 코사인 제곱이 얼마? 삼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두 개씩 묶이면서, 이렇게 두 개씩 묶이면서, 이렇게 두 개씩 묶이면서 뭐가 되냐면 일이 되는 거예요. 일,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는 일에서부터 팔십구까지잖아요. 홀수네. 그죠? 몇 개입니까? 자, 이런 문제는 잘 보자.
아니요, 거기까지 했어요.
아, 그래요?
중간에 저거 하다가.
아, 그래? 아, 그래서 우리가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해보면, 어, 이건 이 엔 마이너스 일이지. 얘가 팔십구니까 n은 얼마? 사십오. 이건 개수가 사십오 개예요. 그래서 어, 사십오 개 중에서 마흔네 개가 짝을 치면서 이십이가 나와요. 이십이. 거기에다 가운데 일하고 팔십구의 중간 사십오가 남는 겁니다. 사인 사십오. 그지요?
자, 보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내각의 크기를 에이비씨라고 하자. 야. 자, 다음 중, 어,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보래요. 자, 그런데 이거 보자. 우리가 삼각형, 삼각형에서 삼각형 내각의 크기야. 내각이라고 하니까 안에 있는 각을 얘기하는 거야. 얘는 얼마예요? 백팔십이죠. 그러면 얘가 뭐랑 같은 거냐면 백팔십 마이너스 A랑 같은 거예요. 그럼 다시 써보면 얘는 구십 마이너스 이분의 A예요. 여기가 구십이니까 사인은 뭐로 바뀌어요? 코사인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코사인 이분의 A랑 같더라. 맞아요? 틀려요? 맞는 겁니다. 기억은. 그래서. 됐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볼까? 어, 얘는 뭐랑 같아요? 백팔십 마이너스 얼마? A랑 같죠? 백팔십 마이너스 A랑 같은 거예요. B 플러스 C가. 자, 그러면 얘는 여기가 백팔십이니까 사인은 그냥 사인으로 가져가고. 그 다음 얘는 백팔십 마이너스 A. 항상 예각으로 보라고 했지. 그럼 얘가 이 사분면이야. 이 사분면에서의 사인은 마이너스니까, 아니, 아니, 플러스니까 그냥 얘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얘는 얘도 맞고 얘도 맞아요. 일단. 됐죠? 근데 우리가 탄젠트라는 놈은 얘는, 자, 이건 백팔십 마이너스 A예요. 자, 백팔십 마이너스 A야. 이렇게 탄젠트는. 그죠? 그러면 백팔십이니까 탄젠트도 그대로 탄젠트로 가요. 근데 A를 예각으로 보면 얘가 몇 사분면의 각이에요? 이 사분면의 각이잖아. 이 사분면에서의 탄젠트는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야 돼요. 따라서 얘도 맞는 거예요. 그래서 몽땅 다 맞는다 이렇게 하면 돼요. 됐죠? 됐냐? 자, 볼게요. 어? 이거 파이네? 어, 사인이야. 그냥. 얘가 이 사분면이네? X. 이건 사인 X예요. 어? 이백칠십이네? 얘는 이제 사인으로 바뀌어야 돼요. 사인으로. 어? X. 이 사분면에, 아니, 삼 사분면에서 X를 빼니까 몇 사분면이야? 이 사분면이잖아. 이 사분면에서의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니까 이건 마이너스 이 사인 나와야 돼요. 이렇게. 마이너스 이 사인 나와야 돼요. 됐죠? 이 사인 X가 돼야 돼요. 이렇게. 이해하십니까? 그럼 얘를 갖다 합쳐버리면 y는 이렇게 하면 얼마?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삼이 된 거예요. 삼. 이렇게 된 거예요. 간단히 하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됐지? 승구야, 야. 이 삼이 없어. 최대 최소가 얼마예요? 어. 따라서 삼이 붙었으니까 최대값 얼마? 최소값? 다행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됐냐? 됐쇼, 안 됐쇼? 아, 자, 어, 이건 이 차식으로 돼 있네요. 자, 어, 어, 이분의 파이네. 얘가 뭐로 바뀌어야 돼? 사인으로 바뀌어야 돼요. 근데 어차피 제곱이니까 이건 플러스 마이너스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이건 사인 제곱 x예요. 요거는 마이너스 삼 코사인 제곱이고요. 플러스 얘가 나왔어. 어, 파이네, 파이. 얘는 뭐가 바뀌어요? 얘가 코사인으로 바뀌어야 돼요. 코사인. 근데 얘가 지금 파이에다가 x를 하니까 삼, 사분면에서의 사인 값은 마이너스니까 이건 마이너스 사 코사인 x가 된 거예요. 코사인 x가 된 거야, 요거는. 그러니까 얘를 다 코사인으로 바꿔야 되니까 얘를 코사인으로 바꿔야 돼요. 어떻게 바꿔요, 얘를? 일 마이너스 얼마? 코사인 제곱으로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됐어요? 자, 따라서 얘를 쭉 써보면 얼마야? 마이너스 얼마? 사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 코사인 플러스 일. 얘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C에 관한 뭐예요? 이차함수죠. 그러면 이 자체적으로는 최대값밖에 못 가져요. 최대값밖에 못 가져요. 왜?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이잖아. 그죠? 근데 코사인은 범위가 주어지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렇죠. 요겁니다. 요 범위가 이렇게 주어지기 때문에 이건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일단 또 역시 열심히 꼭지점 좌표 구해봐야죠. C 마이너스 C 제곱 마이너스 C에 플러스 얼마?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저거 코사인으로 바꿨어요.
어떤 거요? 어? 파인데 사인을 코사인을 잘못 바꿔놨네요. 따라서, 따라서 사인을 다 바꿔야 돼요. 따라서 사인, 여기에다 사인에다가 마이너스 삼 코사인을 일 마이너스 사인으로 바꿔야 돼요. 마이너스 사 사인 얘 구하는 겁니다. 얘. 얘 아닙니다. 됐죠? 따라서 어, 여기 이제 사인 제곱이네요. 이것도 안 쓸 뻔했네. 따라서 이렇게 하면 얼마? 사 사인 제곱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사 사인 얼마? 어, 얼마예요? 마이너스 얼마? 삼. 얘네. 어차피 사인의 범위는 얘네 똑같은 거니까. 자, 완전제곱으로 바꿉시다. 얼마? 사 얼마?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이건 사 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될 거고요. 튀어나오면 얼마? 마이너스 얼마? 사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이거는 이 자체적으로는 꼭지점 좌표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야. 자, 이분의 일이 요 범위 안에 들어가 있네요. 그지? 따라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사예요. 그럼 최대값은 이분의 일에서 더 먼 무슨 값에서? 마이너스 일의 값에서 얘는 최대값을 가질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일을 열심히 집어넣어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볼까? 얼마요?
오인가요? 오가 되겠다. 이렇게. 됐죠? 따라서 얘와 얘의 차를 갖다 구하래요. 얼마요? 차가? 결국 더해버리면 안 되죠? 구 이렇게 되는 겁니다. 빼야 되는 거예요. 차는. 됐죠? 야, 이 문제는 좀 약간 좀 어려운 것 같네요. 왜? 무슨 함수로 보여요? 얘가. 분수함수잖아요. 그죠? 자, 한번 해볼게요. 해볼게요. 이분의 파이네. 자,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는 거예요. 코사인. 근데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하면 삼, 이, 이 사분면이잖아요. 이 사분면. 그러니까 그냥 사인은 플러스이기 때문에 얘는 사 코사인으로 갈 거고요. 플러스 오예요. 이렇게. 자, 그럼 얘를 갖다 다시 써볼게. y는 이 씨 마이너스 삼분의 얼마? 사 씨 얼마? 플러스 오예요. 자, 우리가 유리함수는 뭐가 생겨요? 점근선이 생기잖아요. 점근선. 점근선. 그지? 점근선이 뭐야? 시작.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얼마? 얼마?
오랜만에 보네. 이분의 삼.
그렇지. 왜? x가 영이부터니까 이분의 삼. x equal 이분의 삼. c equal 이분의 삼. 그 다음 얼마? y equal 이. 그렇죠. 이예요. 이. 그 다음 내가 뭐를 해보라고 그랬어요? 얘가 플러스일 때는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를 해보라고 그랬잖아. 어, 그죠? 그럼 마이너스예요? 플러스예요?
뭐가 A?
A. 에이디, 씨디예요. 알았죠?
아,
어, 얼마? 플러스죠?
네.
따라서 이 그래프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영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냐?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오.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맞아요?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됐죠? 근데 이건 x의 범위가 어디서, 아니, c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C의 범위가, 그렇죠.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냐?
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오분의 일?
어, 요, 여기서부터 일까지. 요까지예요, 요까지. 얘가 갖는 그래프는 요까지인 겁니다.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일까지예요. 따라서 요 그래프의 형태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됐어요? 그러니까 이 값 자체로는 신경 쓸 거 없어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가 최대값, 이를 대입했을 때가 얼마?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이해갔죠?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음, 마이너스 오분의 일.
얼마? 마이너스 얼마? 오분의 일. 이게 바로 최대값이에요. 그 다음 뭘 집어넣었을 때? 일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얼마? 구예요. 됐죠? 따라서 뭐 분의 뭐? 이거 분의 이거의 값을 갖다 구하래요.
얼마야? 오, 구, 사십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볼게요. 방정식은 그래프를 굳이 안 그려도 돼요. 방정식은. 내가 시킨 대로만 하면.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얘를 세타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은 되는 각을 찾는 거예요. 이분의 일이 되는 각. 일사분면에서만 먼저 찾는 거예요. 여기가 플러스건 마이너스건 신경 쓰지 말고, 알았어요? 절대값만 생각해. 이분의 일이 되는 값 얼마예요? 얼마? 얼마예요? 삼십이에요. 그 다음 어떻게 해라? 백팔십에서 빼라. 백팔십을.
더하다.
그 다음은 삼백육십에서 빼라. 얼마예요? 얘가 바로 일, 이, 삼, 사, 사분면을 다 나타낸 겁니다. 다 나타낸 거예요. 얘. 이해가죠, 어머니 이제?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잖아요. 플러스. 그럼 몇과 몇 사분면이에요?
일,
일과 이 사분면이에요. 즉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됐어요? 이건 이제 육십 도야. 그냥 이걸 바꿔볼게요. 따라서 얘가 얼마? 삼십 도일 때. 그 다음에 얼마? 엑스 마이너스 얼마? 육십이 뭐일 때? 백오십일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됐죠, 뭔 얘기지? 따라서 x는 얼마? 구십. 또는 얼마? 얼마? 이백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댕겨요? 댕겨요? 딱 봐도 뭐 해야 돼요? 사인을 뭐로 바꿔야 돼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면 되겠네요. 따라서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에 마이너스 코사인에 플러스 얼마? 일, 이퀄 영 이렇게 됩니다. 됐죠? 이 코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마이너스 일이 영이니까 이, 일, 일, 일. 여기에 마이너스를 갖다 뻥 붙이면 되겠네요. 따라서 코사인이 얼마이거나 이분의 일 또는 얼마? 마이너스 얼마? 일 이렇게 찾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문제는 있잖아요. 이걸 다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이걸 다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잖아. 그냥 모든 근에 뭐를 갖다 구하래요. 자, 그러면 이건 그래프를 그려놓고 이해하면 더 쉬워요. 자, 이렇게 될 건데 보자. 마이너스 일이 되게 하는 요 값은 얼마야, 당연히. 요건 얼마? 얼마? 백팔십이죠, 여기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게 하는 값은 여기는 이제 백팔십이에요. 하나 찾았죠. 그 다음 여기서 잘 들어야 돼. 뭐냐면 이분의 일이 되는 값은 물론 찾으면 돼요. 일 사분면에서는 육십 도잖아. 그죠? 이 사분면에서는 그럼 백팔십에서 빼면 백이십. 백팔십을 더하면 얼마? 이백사십. 그 다음은 얼마? 육십을 빼면 얼마? 삼백이에요. 그런데 이 코사인은 플러스가 되는 게 얘와 얘예요. 그래서 이건 두 개를 더하면 끝나요. 답은 틀리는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도 된다고요. 이걸 좀 알아두라고요. 이분의 일이 되는 요 값, 요 값. 얘가 알파와 베타라고 해봐. 그럼 두 근의 중점이 뭐가 돼야 돼요? 두 개의 중점이 얼마? 얘가 얼마가 돼야 돼요?
백팔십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가 돼야 돼요? 삼백육십이 돼야 돼요. 두 개 더하면 삼백육십이잖아요. 이렇게 직접 구하지 않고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건 지금 특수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요. 근데 얘가 만약에 풀었는데 얘가 삼분의 일이 나왔다든지. 알았어요? 여기가 예를 들어 삼분의 일이 나왔어요. 그럼 이 각을 못 찾아요. 그럼 삼분의 일이 나왔어도 이 답은 두 근의 합은 얼마예요? 백팔십, 아니 삼백육십이에요. 얘가 설령 삼분의 일이었어도 사분의 일이었어도 마찬가지예요. 오분의 일이었어도 마찬가지예요. 이해하세요? 오분의 사였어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무슨 얘기 알아들었습니까? 됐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배고파요. 힘들어요.
얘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구하래. 그럼 이건 이렇게 하는 거죠. 두 그래프에 뭐를 찾으면 돼요? 교점. y는 sin x와 y는 삼분의 얼마? 파이분의 일 엑스 얘를 찾으면 돼요. 그러면 이거 그래프 교점을 어떻게 찾습니까? 어떻게 찾? 항상 똑똑해요. 잘 찾으면 돼요. 자, sin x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그릴까요?
이렇게 잘 그리세요.
자, 아, 고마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네. 자, 봐요, 여기 재미나. 얘는, 여기가 우리가 이제 일이잖아. 자, 여기가 얼마예요? 파이, 이 파이. 여기 얼마? 삼 파이잖아, 그죠? 잘 봐요. 얘는 x가 삼 파이에서 이를, 여기를 지나요. 여기가 지금 일이야, 일. 이게. 얘를 지나요. 어디? 원의 중심을 지나요. 그래서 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따 그래. 여기가 삼 파이예요. 삼 파이, 삼 파이면 얘가 일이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나요. 자, 보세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자, 여기 얼마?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이 파이, 마이너스 얼마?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지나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기서 당연히 몇, 몇 개 점에서 만나요? 하나, 둘, 얼마? 쓰리. 세 개에서 만나요. 그럼 이쪽에서 당연히 몇 개에서 만나요? 하나, 둘, 얼마? 세 개에서 만나요. 모두 몇 개? 일곱 개에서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얘의 실근의 개수는 일곱 개가 되는 겁니다. 승구야, 그지? 그지? 그래프의 교점 찾는 방법 알겠죠? 됐어?
음. 그림 못 그리면
틀리는 겁니다.
좋아요.
야, 자, 야, 또 얘 보자. 이거 아주 재미나네요. 뭐냐면, 느낌이에요. 자, 보자. 야, 여기가 이분의 파이야. 어? 얘가 뭐로 바뀌어야 돼요? 코사인 바뀌어. 어, 이분의 파이, X. 얘가 이백칠십이야. 얘각이 더해졌어. 몇 사분면? 사 사분면이야. 그럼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는 대신에 마이너스로 바뀌어야 돼요. 이렇게. 따라서 얘가 넘어가면, 얘가 넘어가면 얼마? 이 코사인이 돼요. 이렇게 이 코사인 x가 되는 거예요. 얘가, 얘가 마이너스 이 얼마? 플러스 얼마? K예요. 됐죠? 그러면 코사인은 얼마? 마이너스 일 플러스 얼마? 이분의 얼마? 일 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코사인의 그래프. 이렇게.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어요. 그러면 어디가? 여기가 이 파이까지. 영보다는 이 파이보다는 작대요. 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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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얘가 뭐라고 했어요? 얘는 뭐예요? Y equal 코사인 x와 y equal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케이라는 이거 무슨 함수예요? 상수함수예요. 상수함수. 상수함수. x축이랑 평행한 거예요. 얘랑 오직 하나의 점에서 만나야 된대요. 그럼 보세요. 몇 개에서 만나요?
네 개.
아니, 두 개지.
아, 그러네요.
<laughs> 두 개죠. 이렇게 두 개죠. 그지?
네.
두 개야, 그죠? 어떨 때 하나예요? 아니, 일단, 얼마? 이렇게 하면 하나죠. 그죠? 얘가 뭐가 될 때? 일이 될 때 하나 돼요. 일일 때. 영이라는 하나. x equal 영이라는 하나를 가져요. 자, 즉 k가 뭐일 때요? 이일 때야. 또 어디일 때야?
마이너스 일인데,
그렇죠. 마이너스 일일 때예요. 즉, 마이너스 일 플러스 얼마? 이분의 일 k가 뭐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요. 그럼 k가 뭐예요? 얼마? 영일 때요. 됐습니까? 따라서 두 놈을 더하니까 그냥 얼마? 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뭐, 케이크.
얘가 일이 되게 하는 k 값은 얼마요? 사지요, 사. 어, 잘 됐습니다. 자, 따라서 두 개 더하면 얼마? 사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런데 먼저 자, 이거 볼게요. 그 값을 찾는 것은 그냥 그래프를 이용하지 말고 일단 넘어가서 일. 사인은 이분의 일보다 크다잖아. 그죠? 그럼 이분의 일이 되는 값을 먼저 찾아요. 일 사분면부터 시작하는 거야. 얼마?
삼십,
삼십. 그 다음 얼마? 그 다음 얼마? 그 다음 얼마? 삼백삼십. 찾아놓은 다음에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 이해가 쉬워져요.
여기까지니까. 이분의 일은 여기야. 이분의 일. 즉 플러스니까 얘와 얘죠. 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 여기가 삼십, 여기가 얼마? 백오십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따라서 얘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얼마? 여기까지인 거예요. 따라서 삼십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백오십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두 개를 더하면 얼마? 백팔십이니까 답은 얼마? 파이, 파이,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빨리 좀 불편해.
자, <laughs> 뭐로 바꿔요? 사인을 치환하면 되겠지, 그지? 그런데 이거 치환하기 전에, 아이고, 이것도 치환하면 안 되겠네. 어이구, 이거, 이거, 뭐로 바뀌어요? 코사인으로 바뀌죠? 삼, 사분면이야. 사인은 삼, 사분면에서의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플러스 코사인으로 바뀐 거예요. 얘는 일 마이너스 일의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면 되고요. 그러면 뭐요? C에 관한 몇 차 부등식이에요? 이 차 부등식 됐다. 그죠? 자, 풀어볼까요? 마이너스 이 씨 제곱 플러스 C 플러스 이 나오니까 플러스 일 맞아요? 이렇게. 자, 이 씨 제곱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일이 이 차 부등식이네. 영이 되는 값 찾는 거예요, 무조건. 여기가 마이너스네. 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는 크고 코사인이 뭐보다는 작다? 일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물론 이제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인데, 여기까지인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여기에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여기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일은 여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영보다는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죠? 여기는 지금 작다니까 여기 구멍 뚫으면 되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여기도 이 파이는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 해예요, 요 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아니 이분의 일이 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요 값만 찾으면 되잖아. 그죠? 근데 이것도 어떻게 찾는다? 부호 신경 쓰지 말고 코사인이 이분의 일이 되는 값이 얼마예요? 얼마? 육십이죠. 빼고 얼마? 백이십. 그 다음 얼마? 더하고 얼마? 이백사십. 그 다음 얼마? 빼고 얼마? 삼백. 그러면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되는 게 얘와 얘예요. 그럼 여기가 백이십이고 여기가 얼마? 이백사십이에요. 따라서 이 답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백이십보다는 작다. 됐죠? 그 다음 이백사십보다는 크고 크고 뭐보다는 이 파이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런데 여기는 일보다 작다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도 구멍을 뚫어놔야 되겠네요. 됐죠? 일보다 작다라고 돼 있으니까. 됐죠? 따라서 여기는 영보다는 크고 얼마? 삼분의 얼마요? 삼분의 이 파이인가요? 됐죠? 그 다음 이백사십보다는 크고 삼분의 몇 파이요? 그거보다는 크고 얘보다는 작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됐죠? 뭔 얘기인지. 됐습니까? 다 이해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부호 잘못 썼네요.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그럼 여기가 얼마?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얼마? 플러스네요. 그럼 얼마? 여기가 마이너스 일보다, 여기 아니라 얼마? 마이너스 일보다 어떻게 되고? 크고. 됐어요? 코사인 뭐보다 작다? 이분의 일. 그럼 이건 이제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바꾸면 여기에 여기. 여기에서 여기까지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일보다 어떻게 된다고 했어? 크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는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어야 돼요. 이렇게. 됐죠? 그럼 뭐보다는 얼마? 뭐보다는 크고 육십보다는 어떻게 되고? 플러스니까 이제 얘죠. 얘하고 얘하고. 육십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얼마? 여기가 얼마야? 얼마? 파이보다는 작다. 됐어요? 파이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여기가 얼마야? 삼백. 삼백보다는 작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이해 갔죠? 됐습니까?
어, 깜짝이야. 그걸 뭐 하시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게요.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 d가 영보다 어때야 돼요? 커야 돼요.
그래요?
아, 괜, 괜, 괜찮습니다. 근데 뭐 탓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뭐 사분의 d 이용하면 되겠다. 짝수니까. <coughs> b-의 제곱 일 마이너스 a 곱하기 c 구, t 제곱 마이너스 이. 얘가 뭐보다? 영보다 커야 돼. 이거 풀으란 얘기예요. 얘 풀으란 얘기. 예. 됐죠? 마이너스 구 티 제곱 플러스 삼 나오네. 얘가 영보다 크다. 자, 마이너스를 곱해서 영보다 작게 만들고요. 이렇게. 삼으로 나눠서. 따라서 얘가 영이 되게 하는 두 개만 찾으면 되는 겁니다. 얼마요? 루트 마이너스 루트 얼마? 삼분의 일과 얼마? 루트 삼분의 일이죠? 됐어요? 이거예요. 이거. 이거예요. 자, 탄젠트의 그래프 그려볼까요? 이렇게 돼요. 이거는 뭐 마이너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마이너스 구분의 파이. 여기가 구분의 파이예요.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루트 삼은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 그다음 얼마? 여기 이렇게 있을 거예요. 됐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루트 삼분의 일. 야, 루트 삼분의 일이 되는 각도가 얼마예요? 삼십이죠. 여기 삼십이에요. 당연히 여기는 얼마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 삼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다 알겠어요? 따라서 뭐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삼십보다는 크고 플러스 삼십보다는 작다. 얘가 해가 되는 겁니다. 됐죠? 어떡하래요? 어떡하래요? 그렇지. 빼래요. 얼마? 육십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